반갑습니다. 아파트 파인더입니다. 오늘은 부산 연제구 거제동 거제 센트럴자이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최근 33평 기준 최고가 대비 31%나 하락된 거래가 나왔고 최저가 5억대의 경매 물건도 진행 중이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거제센트럴자이 아파트 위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거제센트럴자이 아파트는 총 878세대 10개 동 총 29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거제센트럴자이 아파트는 이곳에 있습니다. 지도를 조금 확대해 보면 현재 부산 지하철 1호선 교대역하고 매우 가까이 있습니다. 정문이 지금 지도에서 이쪽에 있습니다. 정문이 이쪽에 있고 후문은 이쪽에 있습니다. 제가 촬영한 곳은 후문에서 촬영을 했고요. 정문으로 오셔서 지하철을 1호선까지는 도보로 한 2, 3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부전역에서 출발해서 울산까지 이동을 하는 동해선 복선철 교대역이 함께 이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하철 1호선 그리고 복선철까지 더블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변 학구는 바로 옆에 이사벨 고등학교, 이사벨 중학교, 그리고 부산교대, 각종 초등학교 다 이제 주변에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이제 유명한 부산지방법원도 근처에 있고요. 좀 더 지도를 좀 넓게 보면 밑에 연산 로타리, 그리고 거제역, 또 종합운동장역, 이렇게 지하철 이동선이 굉장히 좀 자유롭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지운동장이 차량으로 가면 한 5분 거리, 도보로 가도 되지만 조금 멀 것 같고요. 위치는 이렇습니다. 굉장히 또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제 실거래가를 보면서 현재 지금 가격 형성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가격 변동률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이 된 평수는 여기에 33평형입니다. 현재 지금 경매 접수된 물건이 33평입니다. 그래서 이 평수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거제센트럴자이 최고가는 2021년 8월에 9억 7,900만 원으로 최고가 기록을 했습니다. 10억까지 가나 싶었는데 10억까지는 찍지 못하고 2022년 11월 저저번 달이죠. 6억 7천, 그리고 그 다음 달인 2022년 12월 7억 2천. 그래서 최고가 대비 최저가를 보니까 약 31% 정도 하락된 거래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럼 현재 지금 나와 있는 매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실거래가가 33평 기준 7억 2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최저가는 7억 1,400만 원. 최근 실거래가보다는 조금 낮은 금액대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같은 금액대 나온 것도 있고요. 그리고 높은 가격으로 보면 자, 7억 2천 실거래가에서 비교하시면 되겠습니다. 11억 5천만 원이 현재 가장 높은 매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11억도 나와 있고요. 10억 5천만 원도 나와 있고, 금액 잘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거제센트럴자이 33평 전세 매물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지금 신고된 가격은 어느 정도 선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 2022년 12월에는 3억 8천에서 4억, 4억 정도, 3억 후반에서 4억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가격도 지금 11월 달, 10월 달 조금씩 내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3억대는 지금 2022년 11월에 3억 9,500만 원을 기록을 했지만 그 외에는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 전세 나와 있는 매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가장 낮은 금액으로 나온 매물이 3억 2천만 원입니다. 저번 달 12월에 지금 실거래가 신고된 게, 전세 신고된 게 3억 8천만 원, 약 6천만 원 정도 떨어진 전세가로 지금 매물이 나왔습니다. 매물이 여기도 있죠. 자, 그럼 최고가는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최고가 나온 매물은 4억 5천만 원. 최근 실거래 신고 매물에 비하면은 최고가는 7천만 원 정도가 높은 지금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자, 전세 들어가실 분들은 금액 잘 확인하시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경매 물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거제센트럴자이에 경매 물건이 지금 진행 중인 게 한 건 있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50382 부산지방법원 부산 6계에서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15층에 109동 1503호, 109동에 1503호가 지금 현재 설명드리는 경매 물건입니다. 최초 감정가 10억 4천만 원에 감정이 되었고, 입찰 진행 내용은 현재 1차에서 10억 4천만 원으로 처음에 시작을 했으나 2차, 3차 모두 유찰되고 현재 4차까지 내려왔습니다. 4차 입찰 기일은 이번 달이죠. 2023년 1월 5일. 금액은 최저가 5억 3,248만원. 현재 최근 실거래가를 감안했을 때 약 2억 정도 지금 떨어진 지금 경매 물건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임차인 현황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임차인 현황, 현재 임차인 현황은 없습니다. 지금 소유자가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지금 등기부 지금 권리관계 보시면 말소 기준권리가 국민은행 현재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낙찰자가 인수해야 될 권리는 없어 보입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지만 직접 경매에 입찰하실 분은 미리 알아보시고 신중하게 입찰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경매 물건 설명드렸습니다. 여기까지 거제센트럴자이 가격 변동과 경매 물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더블 역세권의 학군 우수하고 생활 편의시설이 모두 갖추어져 있는 아파트지만 최근 최고가 대비 많은 하락률을 보이는 데다 5억대의 경매 물건도 진행 중이어서 관심이 높은 아파트입니다. 매매나 전세 거래하실 분들은 참고하시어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파트 파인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